안녕하세요. 춘복이네 옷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뜬 모티브를 똑같이 14장을 연결해서 가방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티브를 준비를 했어요. 총 14장이고 각각 다른 색깔로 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일단 두 세트씩 거의 둘에서 세 세트씩 만들어서 이 색깔 조합을 해놨고요. 이렇게 쫙 연결한 다음에 이 부분을 또 연결해서 가방을 사각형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모티브 연결하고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두 장을 연결을 해 볼 거고요. 연결하는데 필요한 것은 바탕이 되는 실과 코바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해 볼게요. 연결은 전부 다 빼뜨기로 해줄 거고요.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요 모서리에는 사슬 2개, 그리고 요 가운데는 사슬 1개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고 모서리 사슬 2개 중에 요 면에 1개, 요 면에 1개를 잡아서 이 면에 하나, 이 면에 하나를 잡아서 빼뜨기를 해준다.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일단은 여기서 시작하면 사슬은 하나, 두 개. 그리고 사슬 빼뜨기 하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V자 모양이 있어요. V자 모양 중에 왼쪽 거, 오른쪽 면은 왼쪽 거 한 개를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 사슬을 보시면 하나, 두 개 중에 위쪽 거를 사용을 할 거고 그 중에서도 V자 왼쪽 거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왼쪽 면에 있는 모티브는 똑같이 사슬은 위쪽 거지만 V자 모양의 오른쪽 한 줄을 사용할 겁니다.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고리 다음 오른쪽 면에 첫 번째 코, 그러니까 우리는 위에 사슬 중에 바깥쪽 하나 뜨고 실은 뒤로 보낼게요. 그리고 왼쪽 면에 사슬 위에 거 하나를 넣어 주시고 이대로 빼뜨기를 할게요. 빼뜨기 할 때는 손땀을 너무 타이트하게 하지 마시고 기존에 뜬 모티브와 동일한 장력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한길긴뜨기 3코 뜬 것 중에 첫 번째 하나 잡고 왼쪽에서도 한길긴뜨기 세 개 중에 첫 번째 거 바깥에 한 코 잡고 빼뜨기 해주실 거고 이런 식으로 쭉 이어나갈게요. 내가 지금 어디를 떴더라 하는 거는 이제 각 코가 맞는지 잘 보시면 되시고요. 장력 일정하게 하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너무 타이트하게 뜨지는 마시고, 너무 타이트하게 뜨면은 요 가운데가 이렇게 약간 쪼그라들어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여기 면을 모티브 뜬 장력과 비슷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중간에 사슬, 왼쪽도 사슬 한 개 넣어서 빼뜨기. 바늘이 이렇게 했을 때 잘 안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바늘 방향을 살짝 돌려서 빼주시면은 잘 빠집니다. 바늘 빠지게 하려고 힘주다가 장력이 좀 타이트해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조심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는 검정색이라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로 이렇게 일자로 쭉 올라가서 깔끔하게 이쁘게 연결이 될 거예요. 이제 요 끝에까지 한번 떠가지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고요. 마지막 모서리 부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모서리에 보시면은 사슬 2개씩 남았고요. 그 중에 첫 번째 사슬을 연결할게요. 이쪽 하나, 이쪽에 첫 번째 하나. 이렇게 떴고 마무리는 똑같이 마무리 빼뜨기 하고 실을 잘라줄게요.
기본적으로 있는 거를 보여드렸고요. 저는 꼬리실을 따로 정리를 하지는 않았어요. 가방을 다 이으면은 이 꼬리실이 안으로 들어갈 거고 해서 그냥 짧게만 잘라 줄 거고요. 일단은 가방 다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가로선도 마찬가지예요. 혹시라도 두 장을 넘어가서 가로선을 이거 뜨고 싶다 그러면은 쭉 하다가 마찬가지로 공식은 똑같아요. 마지막 사슬 연결하고 그 다음 사슬 연결하시는 거예요. 요거까지 다 해서 가방 연결된 거 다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티브를 전부 연결을 해왔고요. 이제 이 모티브를 저는 스팀 다리미로 한번 다렸습니다. 한번 쫙 펴주는 의미로 다리미로 한번 다려왔고요. 이제 이 면들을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 가방은 요게 겉면이 되는 거고 이게 앞면이 되는 건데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거라서 빼뜨기는 각각 요 방향으로 요쪽 겉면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같이 한번 연결을 초반에는 해볼게요. 저는 가방 안에 속가방을 또 넣어서 할 거라 일단은 꼬리실은 안 자르고 다 그냥 남겨뒀어요. 안으로 숨겨주기만 하고요. 일단 바늘에 실을 껴서 연결할게요. 이쪽에 사슬코 한 코, 실은 뒤로 보내고 꼬리실도 집어넣고 이쪽에 사슬코 한 코, 그래서 빼뜨기. 해주고 안쪽에 꼬리실을 한번 당겨주세요.
겉으로 나오는 꼬리실은 없습니다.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한길긴뜨기 기둥에다가 뜨고 옆면에도 동일한 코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이제 한길긴뜨기 세 번째 중에 두 번째 각각 하나씩 넣고 빼뜨기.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을 할게요. 장력 유지하는 거 잊지 마시고 너무 빡빡하게 뜨지 마시고 네 면 다 뜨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티브를 전부 다 연결을 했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가방 틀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다 연결, 사각 모서리까지 연결이 다 됐고, 안에는 제가 이제 꼬리실은 서로 이렇게 사각형 지나가는, 사거리 지나가는 데는 다 묶어 가지고 꼬리실을 짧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꼬리실도 잘라줄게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위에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이 바탕실인 까만색 실로 짧은뜨기로 4단에서 5단 정도 올라갈 거예요. 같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은 아무 곳에서나 해도 상관은 없지만 또 마감할 때 조금 이쁘게 하기 위해서 이쯤에서 시작을 할게요. 여기에 사슬 두 개 있던 구멍 있죠? 이쪽 마지막 모서리 사슬 구멍 이쪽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기둥코는 한 코가 올라갈 거고요. 일단은 요건 고정해 준 거라 요거 제외하고 한 코 그 자리에 첫 코를 뜨겠습니다. 첫 코를 뜨고 단수링으로 표시. 두 번째는 여기 한길 긴뜨기 한데 각각 하나씩 다 떠줄게요.
그리고 옆에 사슬뜨기 한 데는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겠습니다. 또 옆에 한길긴뜨기 부위에는 하나씩. 지금 저는 꼬리실을 계속 잡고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감할 때는 깔끔하게 나옵니다. 일단 이 단 끝까지 갈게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고, 모티브와 모티브 연결한 부분 있죠? 여기도 짧은뜨기, 아니, 빼뜨기로 계속 갔기 때문에 한 코로 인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V 모양이 있어요. 검은색이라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 뜨다 보면은 빼뜨기 한 부분에 한 코 V 모양으로 된 데 있죠? 그쪽에다가 구멍 거기에 한 코를 바늘을 집어넣고 짧은뜨기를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은 옆에 모서리 구멍에다가 떠줬고요. 이런 식으로 쭉 둘러서 4단 또는 5단 끝까지 다 뜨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천천히 짧은뜨기로 다 떠가지고 와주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굴곡이 좀 지겠지만 마지막에 가면은 평평하게 될 거니까 일단은 열심히 떠갖고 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다 해왔어요. 끝에 저는 짧은뜨기 4단을 올렸고요. 안에도 실 정리는 다 됐고, 이제 가방 만드는 거 마감을 한번 해볼 건데요. 마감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은 이거랑 요거는 속가방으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같은 크기로 했고, 이게 겉면이고 이게 가방 안에 실제로 들어가서 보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가방 바닥 옆에 가방꼬리를 갖다 놨고 가방꼬리 연결해 줄 실과 코바늘, 그리고 고리에 걸 어깨끈, 그리고 속가방과 겉에 가방을 연결해 줄 실과 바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똑딱 스냅 단추를 저는 준비를 했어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저는 가방을 좀 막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이렇게 스냅 단추까지 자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일단 요 D링을, 가방 D링을 겉면에다가 연결을 해볼 건데요. D링은 요 가방 고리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고요. 꼬리실은 좀 길게 넉넉하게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 코 잡아주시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짧은뜨기로 쭉 갈 거예요. 하나, 꼬리실 잡으면서 같이 떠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일단 다섯 코를 떠왔고요. 길이가 이렇게 딱 맞게 됐어요. 여기서 마무리 빼뜨기를 해주시는데 꼬리실은 좀 길게 남길게요. 가방에다가 꼬맬 거라서. 길게 남기고 빼주시고 요 같이 잡고 뜬 요 꼬리실은 바짝 잘라줄게요. 그래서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어요. 요거랑 똑같이 하나 더 만들게요. 여러분도 두 개 다 만들어주세요. 저도 만들고 올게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왔고요. 이제 돗바늘로 가방 옆면에다가 이 D링을 고정을 해줄 거예요. 가방이 앞에 정면으로 봤을 때 4개, 옆면 2개가 있죠? 이거를 반으로 딱 접었을 때 여기 옆면이 중앙이 될 거예요. 여기에다가 D링을 걸어 줄 거고요. 위치는 이렇게 될 거예요. 이쪽에 하나, 반대쪽에도 하나. 일단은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잘 접어서 위치 확인을 해주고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위치 확인된 첫 번째 구멍에다가 바늘 넣고 바로 옆으로 빼줄게요. 실이 이리로 들어왔고 바로 옆에 구멍으로 빼줄게요. 그리고 이 나온 바늘이 들어가는 구멍은 첫 번째 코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는 거는 여기 V라인의 구멍으로 딱 들어가서 나올 거고, 그 다음은 바로 옆 코, 두 번째 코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들어갈게요. 들어갈 때는 이렇게 들어갔고 나올 때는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고, 나온 바늘이 들어가는 곳은 방금 우리 실이 나왔던 구멍 있죠? 그 구멍으로 들어갈게요. 들어가면 또 바로 옆에 코로 나오고, 이 나온 바늘이 들어가는 구멍은 두 번째 코, 조금 전에 나왔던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고요. 바로 옆으로 놓고 이 나온 바늘이 들어가는 곳은 방금 나왔던 구멍. 이렇게 지그재그로 꼬매주고 꼬매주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 혹시라도 살짝 무거운 물건이 들어가더라도 이게 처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한 코씩 한 코씩. 지금 실이 검정색이라 잘 보이지는 않는데 뜨다 보면은 각자 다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말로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 따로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바늘 나온 구멍에 다시 들어가고 옆에 코로 가고 또 나온 구멍에 들어가고 지그재그로 꼬매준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마지막까지 다 갔어요. 그러면은 바로 옆에 코로 한 번 더 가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서 옆 코에 아무데나 하나 찔러서 실을 한 바퀴 감아주시고 묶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그대로 숨겨줄게요. 이렇게 해서 가방 옆면에다가 D링을 달아줬어요. 반대편에도 같이 달아줄게요. 저도 달고 올게요. 이렇게 양쪽 옆면에 가방 D링을 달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가방 밑바닥이랑 속가방을 넣어서 고정해 줄게요. 밑판을 가운데다가 잘 넣고 속가방을 넣어줄게요. 속가방은 요 모서리랑 요쪽 모서리랑 같이 꼬매주면 고정이 잘 되실 거예요. 꼬매는 거는 그냥 감침질로 꼬매주시면 되시고, 이거는 꼬매는 방법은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이렇게 하고 요 속가방과 겉면을 고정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요 정도 깊이를 보시고 이렇게 고정이 들어갈 거라 시침핀으로 먼저 군데군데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리를 다 잡아주시면 자, 이렇게 전부 다 시침핀으로 고정을 했고요. 이제 가방을 일반 실과 바늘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실과 바늘 끼워 놨고요. 바늘귀를 일단은 구멍 마감한 실이 안 보이게 뒤쪽에서 와서 이쪽은 속가방 꼬매는 면은 요 모서리가 될 거예요. 모서리에 바늘을 이렇게 잘 끼워 주실 거고, 가방면은 요 고정한 전 두 단 밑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떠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서리가 잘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한 땀 떴고 온 면에서 바늘이 여기로 나왔어요. 그러면 바늘이 나온 쪽으로 해서 모서리를 한 땀 떠주세요. 그러면 또 나온 쪽을 바로 들어가서 한 땀 떠주고 나온 면으로 한 땀 떠주고 속가방 한 땀, 겉가방 한 땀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조금만 더 같이 해볼게요. 속가방 한 땀, 겉가방 한 땀, 속가방 한 땀, 겉가방 한 땀, 속가방 한 땀, 팽팽하게 잘 당겨주시고, 그 다음 겉가방 한 땀, 이렇게 해서 이 정도를 떴고요. 보시면 아직 안 꾸민 곳과 꾸민 곳의 차이가 나요. 이 핀을 빼볼게요. 이렇게 고정이 잘 됐어요. 바늘이 실이 잘 보이지도 않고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 쭉 따라서 감침질로 다 바느질 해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저는 연결을 다 해가지고 왔어요. 요 속가방과 연결됐고 밑판이랑 속가방도 연결을 해서 이렇게 분리가 안 되게 했고요. 안에 스냅 단추까지 다 꼬매서 왔어요. 스냅 단추는 반으로 이렇게 접었을 때 똑딱이가 잘 닫히는지 길이를 보고 같은 위치에서 꼬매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속가방까지 다 됐고요. 제 가방 끈만 다르면 됩니다. 가방 끈은 원하는 디자인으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가방끈까지 달아주면 가방이 완성입니다. 이렇게 가방이 완성됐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똑같이 다 연결해서 가방을 만들어 보시고, 만들고 나면은 실이 또 남으실 거예요. 그 남는 실로 이 모티브 원하시는 색깔을 두 장을 떠서 파우치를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두 장을 뜨고 이쪽은 짧은뜨기로 해서 올라가서 마감을 했고 끈도 달아줬어요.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